사십팔 문까지. 문답은 좀 많지만 사실은 십계명 첫 번째 계명 일 계명에 관한 그런 문답이고요. 일 계명은 하나님 제일주의, 유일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제일로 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요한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가 주일 오후에 출애굽기 그 열 가지 재앙의 이야기, 출애굽 사건을 놓고 우리가 같이 많은 시간을 지금 할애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 말씀들을 여러분이 좀 떠올리다 보면 이 말씀이 좀 기억이 될 겁니다. 너는 왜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했을까? 여기 신들이라는 게 과연 그러면 다른 신이 있으니까, 존재하니까 그런 의미가 되는가? 그건 아닙니다. 물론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신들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존재들, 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신이 아니지만 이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신이라고 여기는 것들, 이렇게 생각했지만 사실 여기에 있는 엘로힘이라고 하는 것은 힘들이라는 뜻입니다. 힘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뭐 자연적인 재앙이든 어떤 뭐 질병이든 이 모든 것들이 신이 노예에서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 그래서 그런 힘들을 두려워했고요. 결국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그 의미 속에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어떤 힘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 힘의 존재에 대해서 그 힘조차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 지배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 계명이 주어진 거고요. 우리가 이미 출애굽기 오 장부터 시작된 이야기를 쭉 살펴보고 있고요. 아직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후 예배 설교를 조금 참조하시면 더 내용이 잘 이해되리라 생각을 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 사실 오 장이라고 저 앞에 모세가 부름을 받는 이야기, 그리고 이 바로 파라오 앞에 서는 이야기와 이제 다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 밑자락에 앞에 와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는, 여러분 시간적인 차이는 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것은 후에 기록하는 겁니다. 모세가 기록하는 거예요. 특히 시내산 밑자락에 모여있는 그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실까? 왜? 그들은 체험적으로 알지 못했어요. 기껏 해봤자 어떤 힘의 존재를 그들은 드디어 느낀 겁니다. 파라오를 무찌를 수 있는, 그 자연을 조금 다스릴 수 있는 어떤 힘들을 그들이 보았거든요. 도대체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 속에서 그 답으로 기록된 것이 창세기와 출애굽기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이제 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다른 힘, 다른 힘들을 너는 두려워하거나 그 존재 자체를 가지고 너희가 그 위에 있는 하나님 여호와를 잊는 그런 일들은 잊지 않도록 하는 것. 그래서 일 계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답을 보도록 합니다. 제일 계명은 내 앞에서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자, 뭐 성경 본문 그대로고요. 자, 사십육 문은 제일 계명이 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같이 답을 보도록 합니다. 제일 계명이 명하는 것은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신이 되심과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 승인하며 그대로 그에게 경배하며 영화롭게 하라 한 것입니다. 네, 뭐 답 그대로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신이시다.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그것을 그대로 알고 승인하며 그에게 경배하며 영화롭게 하라 한 것이 일 계명이 명하는 뜻이다. 자, 반대로 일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그 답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제일 계명이 금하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아니하거나 우리의 하나님으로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그에게만 합당한 경배와 영화를 다른 이에게도 드리는 것입니다. 예, 일 계명이 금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는 하나님으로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 않고 그에게 합당한 경배를 다른 이에게 돌리는 것, 이것을 일 계명이 금하고 있다. 자, 사십육 문 제일 계명 중에 나 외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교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우리 같이 답을 보도록 합니다. 제일 계명 중에 나 외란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교훈하는 것은 만물을 보신 하나님이 어떤 다른 신을 위하는 죄를 내려다보시고 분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예. 나 외에는 다른 존재에 대해서, 다른 힘들에 대해서 그걸 두렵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 세상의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그 행, 행색을 보면, 행태를 보면 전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신을 내가 섬기지 않거나 이 신에게 무엇을 하지 않으면 그 신이 나에게 노한다, 뭔가 나에게 화풀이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런 두려움 속에 붙잡혀서 그걸 달래주는 거예요. 무당이 굿을 하는 것도 그렇지요. 다 그런 이유입니다. 자, 이 모든 것들 참신이 아닌, 그러니까 그런 힘들에 대해 어, 그 두려워하거나 그것을 따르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금하신다. 이 모든 것을 분하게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계명들, 특히 일 계명의 원리를 함께 보도록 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예배와 섬김을 받으시는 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뿐이시다. 우리는 다른 힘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한다라고 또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렵게 우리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을 우리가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가 경배하고 섬겨 나가는 겁니다. 그 예배 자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섬김의 의미도 있지만 일차적으로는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나아가는 거예요. 무릎을 꿇는다라는 거, 엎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예배의 한 뜻이고 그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그 이 참 이 장례를 가다 보면 장례식에서 어, 뭐 그런 경우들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는 딱 두 번 본 것 같아요. 여러 장례식을 치르면서 한 번은 그러니까 가족들의 문제입니다. 가족들이 다 신자이면은 그런 문제가 없는데, 아, 그 중에 어떤 이제 불신자가 이제 자식들 가운데 형제 중에 끼어 있게 되면 그 사람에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갔는데 아, 첫날 분향, 이 향을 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우리 집사님 돌아가신데 왜 향을 폈나? 그래서 그냥 향을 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옛날 사람들은 집안에서 보통 장례를 치렀고요. 집안에 관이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풍 뒤에 관이 있고, 그리고 그 앞에서 뭐 절을 하고, 근데 시체가 그래도 부패하기 때문에 그 냄새를 방지하기 위해서 향을 폈는데, 아마 이것이 어떤 불교적인 의미에서는 향 피우는 게 무슨 어떤 의미가 있는가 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향이 무슨 다른 잡귀들 뭐 이런 걸 쫓는다든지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영화들을 보면 향을 펴서 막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뭐 누-, 어떤 악한 기운이 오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본 것 같습니다. 아, 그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이런 의미에서 옛날에만 했지 지금 필요가 없다. 뭐 사실 냄새도 나고 좀 목이 좀 칼칼한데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두 번째 날 가서 보니까 그 향 밑에 그 단에 불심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불심이라고 써 있는 건 이건 불교, 그, 그 단순히 이게 향로가 아닌 불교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걸 해놓은 건데, 이게 이게 되니, 아, 권사님도 모르고 그 아, 큰 아들도 모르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 써 있는 것 자체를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불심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 맞지 않다. 그랬더니 아마 그 둘째 가족이 이게 불교인가 봐요. 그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아들이, 큰아들은 뭐 과거에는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에, 이제, 이제 그냥 하도 강, 막 강하게 하니까 어쩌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차피 저거 하든 안 하든 우리는 아무런 상관은 없는 건 맞습니다. 에, 물론 없으면야 더 좋지만, 제가 저거를 이제 이제 주, 둘째 날은 다 꺼버렸습니다. 왜냐면 냄새가 나가지고 목이 칼칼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껐는데 아마 그 사람들은 또 그랬을까. 저거 꺼가지고 또 무슨 부정을 탔느니 어쨌는지 그랬을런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 아무런 상관이 없다. 저걸 한다고 해서 무슨 일이 변화가 되고 그런 건 없다. 예. 그래서 좀 깨우침이 되도록 좀 말씀을 전하긴 했지만, 그거 뭐 그런다고 영이 살아있지 못하면, 살아나지 못하면 전혀 깨닫지 못해요. 그러니까는 영이 죽은 자하고 이렇게 다툴 일이, 일이 없어요. 영이 죽은 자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한 적이 있는데 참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린 오직 두려워해야 될 대상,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분 앞에 우리는 어떻게 나 자신의 삶을 살아드리는가? 나를 구원하신 그분, 그분 앞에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 삶을 살아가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지.
어떤 다른 힘의 존재 때문에 두려워서 그걸 달래기 위한 이런 모든 일들은 사실은 부질없는 짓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시다. 창조주요 그리고 구속주 하나님이시다. 이, 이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으냐. 우선적으로 하나님이 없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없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안 계시다, 창조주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 안 계시다 그러면 심판도 분명히 없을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법이 없는 것처럼 이 세상 혼란스럽게 만드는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보통 전쟁이 일어나거나 지진이 일어나면 법 자체가 효력이 없어지죠. 그걸 집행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막 무법천지가 되면 뭐 거의 뭐 이것이 지옥이다 할 정도로, 뭐 지옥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했지만 사람들의 표현이 그렇습니다. 뭐 자기 멋대로인 거예요. 약탈과 방화, 이런 살인, 이런 모든 일들이 그냥 벌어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거리낌 없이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죄를 범하면서 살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심판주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들은 고급하거나 어떤 이 뭐 이 정신세계를 고양시키며 아주 평화롭게 살아가는 게 사람이 아니에요. 법이 없으면 사람은요, 이상하게도 무법천지가 되고, 우리는 무엇을 보면 아느냐? 아, 우리가 길거리 나가봐도 금방 알죠. 법이 너무 무르니까 길거리가 지저분한 거예요. 그걸 강력하게 해보면 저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자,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없다. 무신론자들에게는 결국은 죄악밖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오직 신은 한 분이시다. 오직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우리는 하나님, 유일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인정하며 경배하며 그리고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왜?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시니까요. 정말 여러 신이 있다면 우리는 그 신들을 다 찾아가야 되고 얼마나 번거롭고 힘들겠습니까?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제 다신론에 속한 사람들이죠. 다신론은 결국 힘들을, 힘들을 섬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쪽 나라에 가면, 이쪽 지방에 가면, 어느 특별한 데 가면은 그 신을 위해 주는 거예요. 아, 여기는 이 신이 있으니까 그 신도 위해 주고, 또 다른 곳에 가면 다른 신도 위해 주고. 그러니까 그들은, 그러니까 불교가 그게 가능한 이유입니다. 불교가 성탄절이면 성당에다가 또는 교회에다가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라고 써붙여 줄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들에게는 다신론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 너희 신도 신이고 우리 신도 신이고 이런 개념을 갖는 겁니다. 근데 그게 괜찮아 보이고 사람들이 좀 인정해 주니까 교회에서 어떻게 합니까? 성탄일을 갖다가 축하한다고 같이 프랑카드를, 프랑카드를 걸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 사람들은 다신론자들이에요. 그냥 누구나 다 신이 될 수 있다. 범신론이죠. 불교는 사실 범신론이죠. 그러니까는 너도 신이고 나도 신이고 다 신인데 그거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지만 기독교는요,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회 시각 때문에 사회가 그렇게 인정해 준다고 하니까 무신론자들, 사실 무신론이 아니죠. 무신론자들은 다 범신론에 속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생각을 인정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는 행위는 사실은 이게 마땅치 않은 거예요. 자기 집에다가 이렇게 걸어놓는 겁니다. 자기 집에다가 옆집에 있는 아저씨가 내 아버지입니다. 그, 그분도 제 아버지예요 라고 붙이는 것과 뭐가 다를 거예요? 집에 아버지가 계신데 옆집 아저씨도 제 아버지입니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오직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만 우리가 알고 섬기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혼합신앙이에요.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 불교 사람이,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이 기독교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세상 사람들 그게 좋아 보이고, 그러니까는 덩달아 같이 따라가는 경우가 얼마든지 많이 있고요. 특히 기독교 신앙 안에도 보면 과거에 내가 가졌던 잘못된 신앙들이 함께 섞여가 버리는 거예요. 이 혼합된 신앙입니다.
우리 인간과 인간은 서로가 교제할 수 있죠. 우리가 불신자와 함께 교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이 가진 신앙의 원리, 그들과 교제할 수 있지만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것은 뭐냐면 혼합된 종교의 교리입니다. 유일하신 참 종교, 유일한 참 종교인 기독교가 거짓된 종교들과 이렇게 혼합되는, 세상 말로 하면 짬뽕되는 그런 일들, 이런 일이 사실 교회 안에도 비일비재합니다. 과거에 가졌던 그 신앙의 잘, 미신의 잘못된 그런 습관들을 교회 안에 그대로 가져다가 오는 거예요. 자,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중보자도 한 분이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신앙 자체가 다른 것에 어떻게 섞이는 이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 중에 하나가 예배당 안의 십자가 그런 우상일 것입니다. 제가 십자가를 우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걸 우상처럼 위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쓴 거예요. 종교개혁자들은요, 교회 안에, 예배당 안에 모든 십자가를 다 철폐해버렸습니다. 왜? 카톨릭이 이 십자가를, 그건 십자가의 상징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구속을 이루어내신 그 형벌의 장소예요. 내 대신 형벌을 감당하신 장소. 그런 의미인데 이것을 그냥 십자가를 너무나 멋지게 꾸며놓고 우리의 감상에 젖어들게 만드는 그런 뭐 불빛과 이런 모든 것을 해놓음을 통하여 나중에는 이것이 더 우상시 되는 거야. 그걸 만지면 무슨, 무슨 효력이, 효험이 나한테 뭐 이, 이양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미신적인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혼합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종교 다원주의를 주의해야 되죠. 자, 종교다원주의란 무엇이겠습니까? 종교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종교는, 종교의 궁극적인 도달점은 일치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구원으로 인도하는 종교도 여러 가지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산 정상에 오르는 것과 같다. 여러분, 산의 정상에 오르는 것 여러 가지 길이 있죠. 동서남북 뭐 여덟 군데 열 군데 산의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은 많습니다.
그 정상으로 올라가는 것, 결국 정상이 목적지, 모든 종교가 다 같다라는 거예요. 과연 그렇습니까? 예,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오늘날 이 종교 다원주의의 그런 생각을 가지는 이 현대의 이 기독교 안에 그런 흐름들, 심지어는 목사님들조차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참 큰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마치 그것이 포용력이 있는 사람, 그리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그분을 목사라고 여기지도 않아요. 왜냐면 사실은 여의도에 아주 큰 분인데 불교대학 가서 동국대학교 있죠. 거기서 승려들 법회하는 데서 아, 우리는 다 똑같은 목적지에 가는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를 했어요. 종교다원주의 이야기. 어떻게 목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몇십만 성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그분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그걸 저는 인정을 안 해요. 오늘 우리는 생명을 내놓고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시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한 분뿐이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다른 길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근데 다 정상에 올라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하나의 도덕일 뿐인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이적이 나타나고 모든 은혜가 베풀어지는 건요, 그냥 내가 이 세상을 편하게 사는 방법일 그런 도움일 뿐인 거예요. 실제로 보면 뭐 삼박자 구원이든 뭐 요즘은 사박자 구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다 보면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뿐인 거예요. 어차피 저 사람들도 이 세상에서 잘 살고 마지막 정상에 올라가려고 하는 거고 우리도 똑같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참 그런 분들 보면 정말 제가 좀 속에서 화가 납니다. 왜? 목사라는 타이틀을 안 갖고 있으면 화날 일이 없죠. 왜? 모르는 사람이니까. 성경을 안 보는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성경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는 사람이 그러면 이건 심각한 문제죠. 차라리 그걸 떼버리는 게 낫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우리는 다른 길이 없다. 이건 하나님이 제시하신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단들과 대화하는 것 자체를 성경은 금지합니다. 이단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만이 오직 구원의 길이시다라는 이것을 부인하는 것이 이단입니다. 이들과 대화하지 말아라. 자, 요한이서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른 이 사람과 사람과의 교제, 뭐 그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불신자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며 그 속에서 우리가 가진 신앙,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성경의 그 진리들을 우리가 그대로 살아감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는 보여야 돼요. 뭐 꼭 말로 증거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행실이 그런 겁니다. 그렇지만 그들과 이런 신앙적인 문제 때문에 사실 토론하거나 특히 이단들이라고 속하는 기독교의 그 이단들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과 이 사실은 인사도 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들과 이야기를 하게 되면 결국은 그들이 몇몇 구절 이렇게 엮어놓은, 엮어놓은 것 때문에 우리가 혼동스럽게 되고 오히려 빠져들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유일하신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다른 신이라 여기는 모든 것들은 단순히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의 이런 힘들일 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모든 힘들을 주장하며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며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이 신앙을 이 세상 끝까지 우리가 인정하며 세상 앞에 증거해낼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안에서 복된 날 되기를 소원합니다.